안녕하십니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양평을 보다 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요, 많은 분들이 좀 좋아하는 그런 조건들을 다 가지고 있는 주택을 소개해드리고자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진입로 부분에서 주택을 지금 촬영을 시작했는데요. 자, 우리 주택 외부에서 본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단층이고요, 정남향입니다. 그리고 별채까지 딸린 주택이고요. 그리고 경사가 없는 평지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택 경계면으로 이렇게 벽돌과 펜스가 아주 정갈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그 주변으로는 여러 가지 조경수들이 빼곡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널따란 철제 대문을 열면요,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 차량 두 대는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바로 앞을 마주하게 됩니다. 좌측으로는 이렇게 주택이 조금 대지보다 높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우측으로는 널따란 잔디 정원이 펼쳐져 있습니다. 생각보다 땅이 굉장히 넓어요. 땅 모양은 그렇게 좋진 않은데 반듯한, 네모 반듯한 토지들보다 이렇게 자루형 토지들이 토지의 활용성은 더 좋은 것 같다라는 걸 이 매물을 보면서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주변으로 이 안쪽으로도 주택들이 굉장히 많아요. 들어오는 입구 또한 주택들이 외지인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서 있고요. 그리고 대부분 평지 지역이라 굉장히 안정감 있게 들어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약 칠팔백 미터 정도 들어오긴 하지만 들어오는 길이 평지성이고 아스팔트로 포장이 잘 돼 있어서 진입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자, 조경수들 빼곡하게 심어져 있는 거 눈으로 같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것이고요. 약간 날씨가 흐려서 어, 좀 아쉽기는 합니다. 자, 우리 주택의 경계면으로 이렇게 철쭉들, 연산홍들 이렇게 심어 놓으셨고요. 잔디 공간 굉장히 넓어요. 여기 애들 축구해도 될 만큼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이 주차장 공간이 앞에 있고요. 그리고 쭉 대지 경계면으로 둘러볼 건데, 둘러보기에 앞서서 토지 모양 좀 보여드리고 갈게요. 자, 우리 토지 주택의 토지 모양인데요. 동서로 긴 자루형 토지 모양입니다. 토지 모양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 하지만 영상 따라 보시면서 한번 조목조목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토지 면적은 도로 지분을 포함해서 이백육십육 평입니다.
자, 넓은 잔디 정원을 뒤로요, 이렇게 쭉 따라가 보면 경계면으로 펜스가 쳐져 있고요. 그리고 양옆으로 이렇게 조경목들이 많이 식재되어 있는 걸 유실수도 좀 보이고요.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를 쭉 따라가다 보면 이렇게 디딤석이 깔려져 있고요. 잔디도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정말 유실수와 나무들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주택과 별채 사이에 이렇게 텃밭은 있는데 주말주택으로 사용하시다 보니까 텃밭은 많이 운영하고 계시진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본채 옆에 딸린 별채 공간입니다. 별채는 별다르게 활용을 안 하고 계세요. 경우에 따라서는 공방이나 작업실로 쓰셔도 될 것 같고, 리모델링을 통해서 주택으로 개조도 가능한 별채의 모습입니다. 자, 여기 별채 끝단으로는요, 이렇게 텃밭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어요. 여기도 텃밭으로 제대로 가꾼다 그러면 정말 많은 양의 농작물을 수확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자루형 토지가 또 이렇게 지어 놓으니까 나름 굉장히 활용성 있게 잘 빼놓은 것 같기도 합니다. 자, 별채 공간입니다. 별채는 이렇게 지금 별다르게 활용을 안 하고 계세요. 별채의 크기는 약 열다섯 평 정도로 등기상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공간은 작업실 혹은 또 노래방 아니면 뭐 당구, 취미, 뭐 당구장, 당구대 갖다 놓으셔도 되겠죠? 아니면 스크린 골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 기호에 따라선 별채 손님 방으로 개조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별채 공간, 어, 여기 활용을 많이 안 하셨는데 들어와도 곰팡이 냄새 나거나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상태 굉장히 양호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자, 열다섯 평짜리 별채 공간을 지나서 이제 주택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동네가 굉장히 조용하고요. 평온한 마을 같아요. 원주민 마을하고 떨어져 있어서 비교적 서로 이렇게 간섭이 없다 보니까 조용하게 전원생활 혹은 또 실거주 하실 분들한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정남향이니까 뭐 해야 당연히 잘 들 것이고요. 한 일곱 계단 정도 이 널따란 계단을 올라가게 되면 여기 현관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제 주택 내부 구조, 구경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현관 앞에도요, 비가림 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현관 앞에서도 비 맞을 일은 없겠고요. 자, 대, 현관을 열면 와, 널따란 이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굉장히 넓죠. 본채가 서른아홉 평이에요. 서른아홉 평짜리 단층주택의 구조입니다. 우측으로는 네 칸짜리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 전실 공간 너무 넓어요. 중문을 열고 들어가게 되면 좌측으로 이렇게 돌아보면요, 야, 거실이 운동장만 합니다. 이게 좀 넓게 보이는 면이 있어요, 이 카메라가. 근데 실제로 봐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거실입니다. 남향으로 큰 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정원보다는 지대가 약 일 점 오 미터 정도 높기 때문에 시야는 좀 더 좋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거실에서 바라보는 풍광입니다. 이런 모습이 보여요. 숲들이 많이 우거져 있는 동네 어귀의 모습을 바라보실 수가 있겠고, 소파에서 바라본 거실과 주방의 모습입니다. 이 주방하고 거실을 이렇게 가벽을 설치하셔서 분리를 좀 해놓은 모습이에요. 요걸 만약에 철거를 하신다 그러면 더 넓게 보이실 수도 있겠죠. 자, 주방입니다. 주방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서른아홉 평짜리 단층주택인데요. 이게 너무 크게 다 뽑아 놓으셔서 집안 내부가 진짜 굉장히 시원시원해요. 주방은 기역자형 구조인데 싱크대도 쓸만해 보이고요. 관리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후면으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이 이래요. 굉장히 큽니다. 여기 뭐 세탁기 두 대, 뭐 냉장고 다 들어가도 정말 살림 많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주방 굉장히 넓고요. 여기 뭐 냉장고 자리가 되겠죠. 그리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베란다, 베란다인데 이쪽으로 와, 공간이 너무 넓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반대편으로 이렇게 보면요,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문과 이렇게 많은 공간들이 후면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말 대식구가 살아도 될 만큼 공간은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거실과 주방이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이렇게 우측으로 돌면 붙박이장이 설치된 방의 모습입니다. 정말 특이한 게요, 단층 주택인데 방이 네 개가 있습니다. 방이 네 개. 이쪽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 안쪽으로는 이렇게 파우더룸이겠죠. 여기다 드레스룸 공간 따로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공간 여유 있고요. 그 사이로는 중문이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딸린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상태 굉장히 좋고요. 아담하지만 환기를 위한 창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안방 화장실 굉장히 넓게 만들어 놨어요. 자, 안방 공간도 굉장히 여유있게 큰 편이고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 시스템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제일 작은 방이에요. 여기는 뭐 방으로 쓰기에는 조금 작은 감이 있습니다. 제일 작은 방의 모습인데 여기는 옷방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컴퓨터 하는 방으로 만들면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아, 거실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층고 또한 삼 미터 이상 될 것 같아요. 삼 점 이 미터 정도 될 것 같아서 층고 굉장히 여유 있고요. 그리고 방으로 이동하는 이 복도도 여유가 있어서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쪽에 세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동향으로 큰 창이 뚫어져 있네요. 여기 침대 놓고 책상 가져놔도 충분히 여유 있는 방 공간이고요. 또 방과 방 사이에 공용 화장실입니다. 공용 화장실은 안방 화장실에 비해서 조금 아담한 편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방. 안방 빼고는요, 방은 비교적 중간 정도 사이즈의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남쪽으로 엘지 지인 창호가 설치되어 있고요. 동쪽으로 픽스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자재는 아, 이래요. 좀 좋은 거 쓰신 것 같고, 지금 이분이 건축주는 아니지만 최초에 이 집을 매입할 때 이 집의 주인이 본인이 살고자 지은 집이었습니다. 자, 주택의 개요 읽어드릴게요. 본 주택이 위치한 곳은 양평군 단월면 봉상리라는 곳인데요. 사실 말이 단월면이지 용문면과 바로 경계에 있는 곳입니다. 용문역과 용문 생활권까지 차량 십 분 정도면 충분히 이동 가능하고요. 걸어서 십오 분 정도만 나가면 버스 정류장을 통해서 버스를 타고 용문 시내까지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이백육십육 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오십 평, 본채 서른아홉 평, 별채 열한 평입니다. 구조는 경량철골조로 되어 있지만 포항제철 스틸하우스로 뼈대를 세운 아주 단단하게 내진까지 고려한 단단하게 지은 주택의 구조고요. 방 네 개, 화장실 세 개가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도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요. 지하수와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향은 남향, 주차는 두 대. 비어있기 때문에 주차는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매매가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나와 있습니다. 자, 정정하겠습니다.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오타가 났네요. 자, 이렇게 주택에 대한 모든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택은 실거주를 위해서 지어졌다라는 느낌을 같이 받을 정도로 아주 단단하게 실용적으로 지어진 주택입니다. 주변에 혐오시설 없고요. 굉장히 조용해요. 간혹 살짝 살짝 들려오는 차 소리가 들릴 정도로 주도로하고 거리가 비교적 짧은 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주택의 본체 경계면을 이렇게 쭉 나무 데크를 만들어 놓으셔서 여기에 피크닉 테이블이나 여러 가지 갖다 놓고 전원생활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주택의 후면으로도 이렇게 경계 차이가 높지 않아서 혐오스럽지도 않고 위험하다고 느끼지도 않을 것 같기도 하고요. 정말 실거주하기 딱 좋은 주택이란 느낌이 물씬 드는 우리 오늘 매물이었습니다. 본 주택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은 댓글 달아주시거나 매물번호 꼭 기억해 두셨다가 전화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양평을 보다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